인제군 오늘 인제읍 상동리 충혼탑에서 인제군수를 비롯해 군의회 및 도의회 농림수산위원장, 예역대 군수 등 십이 사단장과 군악대, 합창단, 국가유공자와 유족, 보훈단체장, 기관 사회단체장 등 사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제칠십 회 현충일 추념행사를 거행했다. 추념식은 아홉 시 오십오 분부터 사회자의 행사 안내와 전국에서 울리는 순국선열 및 호국영령에 대한 묵념 사이렌을 한 후 십이 사단 의전병의 조총례, 국민의례, 조혼곡, 헌화 및 분향, 추모사, 추모곡, 현충일 노래 제창, 폐회 후 개인별 헌화와 분향 순으로 진행됐다. 최상기 인제군수는 추념사를 통해 나라를 위해 희생하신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의 숭고한 정신을 잊어서는 결코 안 된다면서 인제군은 미래세대가 이들의 정신을 이어갈 수 있도록 기억의 공간을 넓히고 그 희생을 기억하겠다고 밝혔다.
위대한 헌신 나라사랑 가슴의 열정으로 잊지 않겠습니다.